일로와. 일로와, 이씨! 죽어, 이씨. 그 다음에, 자, 나무도 많이 캤고. 자, 이제 뭐 해야 될까요, 여러분? 맞춰보삼. 아, 콧물이. 아, 아. 자, 이제, 뭐야. 사과 먹어주고. 어? 아, 얘 봐라? 아니, 얘 봐라? 오늘은 엔더 드래곤 잡을 테니까 여러분들 지켜만 봐주세요. 저의 실력 보여드릴게요. 야, 뭐야! 아니, 어! 아, 놀랬잖아. 다이아야. 지금 나오면 어떡해. 미리미리 나왔어야지. 나 너 찾느냐고 기절할 뻔했어. 이. 아우, 다이아 좋다. 아, 맛있다. 아, 아, 콧물이. 아. 나 아까 진짜 밥 먹다가 밥에 콧물 들어갔다니까? 콧물이 그 정도로 많이 나와, 지금.